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주말 뉴욕시장은 하락 조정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상호관세와 일단 기대 인플레이션 상승이 주가 상승의 발목을 잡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는 지금 이제 특별한 경제 지표는 지금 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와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되는 날인데, 예, 이제 이것이 이제 고용 지표와 인플레이션 지표, 이제 이 둘 다 중요한 이런 흐름인데, 역시 이제 이게 안정이 되면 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높아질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시장이 좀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의 주제는 상호관세 그리고 예, 이, 이 주차 예, 주도주 트렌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해 주시고, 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욕 시장이 예, 지금 미국이 예, 특정 국가 예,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율을 해당 국가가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율과 동일하게 조정한다는 예, 상호 관세를 들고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그 미, 중국이 뭐 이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하면 여기에 맞게끔 관세를 한다는 얘기인데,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이제 그 지난번에 시장 흐름에서 자동차나 철강 이런 쪽의 시장 흐름에서는 조금 부담이 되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저께 뉴욕 시장에서는 결국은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대에서 사 퍼센트대로 그 이제 이월 일 년 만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삼 점 삼 퍼센트 대비해서 일 퍼센트가 오른 사 점 삼 퍼센트로 마감이 되면서 시장에 부담을 줬다, 예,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시장 흐름에서는 뭐 이번 주에는 그 여기 보시면 이제 물가 지표가 발표되잖아요. 이 소비자 물가 지표가 어떻게 발표되느냐가 관건인데, 사실은 지금 현재는 그 트럼프는 금리를 조금 인하하라 뭐 이런 뉘앙스를 풍겼지만, 지금 이제 제반 이런 흐름으로 볼 때 금리를 인하했다가 경기가 살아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이 물가지수가 조금 더 안정이 되면 예, 지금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많다. 근데 이제 뉴욕 시장도 예, 지금 이제 실적 발표가 그 목요일 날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반도체 관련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에 모더나가 발표가 예정이 되고 다른 특별한 일이 없다는 점에서 감안하면 예, 이번 주 시장 흐름은 예, 우리 시장이 그 이천오백, 예, 지금 이제 상단 이천오백칠십오 라인을 돌파하느냐 아니면 이천오백을 지지하느냐의 여부를 놓고 관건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난주에 뭐 방송했던 김대복 대표가 지난주에 제시했던 이 흐름이 딥시크 충격의 흐름 변화 없다. 주도주로 얘기했던 게 에스오에스랩, 아이씨티케이, 솔트룩스 이게 모두가 급등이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예, 여러분 지금 현재 예, 자료들 좀 많이 보시고요. 나왔던 것들을 예, 영상 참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 시장을 조금 봐야 될 섹터는 뭐 글쎄 이제 그 전체 큰 그림에서는 가격 조율을 먼저 받았던 이 흐름이라고 봐야 돼요. 에이아이가 예, 지금 현재 그 지금 딥시크 충격으로 인해서 약간 눌림목이 나왔지만 에이아이 관련주들, 특히 미국의 보안 관련주들은 예, 계속 급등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금 이제 딥시크가 예, 이제 <clears throat> 오픈 에이아이를 예, 지금 이제 뺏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움직였던 걸로 보면 여기에 그 보안 관련주들은 한 번 정도 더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가격 조율이 나왔던 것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재차 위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겠고요. 에이아이와 함께 금년도에 가장 핵심으로 움직였던 데가 예, 지금 그 로봇하고 예, 지금 이제 자율주행 그리고 유리기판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에이아이가 가려면 반도체가 따라가야 되고, 반도체가 가려면 예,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그 수율도 좋아지고 그리고 발열도 잡아주고 성능도 좋아지는 유리기판이니까 이 유리기판 쪽의 시장 흐름을 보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봐서 이번 주에는 예, 주도주 트렌드에서는 예, 첫 번째 종목으로는 예, 기본적으로는 원전 관련주, 원전 관련주 중에서는 예, 일진파워 이런 것들이 좋아 보이고요. 두 번째 종목은 이제 그 유리기판 중에서 가격 조율을 받았던 그 티지브이 장비업체 켐트로닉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clears throat> 보안 관련주이죠. 모니터랩을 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언어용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플리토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 종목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그 모니터, 아, 일진파워이고요. 일진파워는 그 지금 이제 그 <clears throat> 가격 부담이 없어요. 지금 주가가 만 천팔백칠십 원에서 육천구백 원대까지 왔다가 살짝 반등했다가 조정했잖아요. 예, 이 한미 예, 그 원전 동맹은 <clears throat> 결국은 이제 뭐 약간의 뭐 우리가 그 서유럽 쪽에서 불협화음이 있겠지만 있었지만 예, 그래도 전반적으로 전부 이 원전 동맹으로 인해서 예, 프랑스와 예, 우위 경쟁을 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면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위로의 변화가 충분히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고요. 주초에 이제 구천 원대, 구천 원대에서 매수해서 만 오백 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예, 두 번째 종목은요, 켐트로닉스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그 주가가 삼성에서 이제 이쪽 유리기판 사업으로 투자 출자했다고 해서 올랐다가 전날에 이제 급등이 나온 뒤에 가격 조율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예, 아래로 이제 이 갭을 메우러 들어오는 이런 자리는 이만 오천삼백 원에서 이만 사천오백 원이 좋은 매수의 자리가 될 것 같아. 그렇게 보고 직전에 고점 돌파의 포커스를 맞추는 전략 제시해 드리겠고요. 예, 세 번째 종목은요, 모니터랩입니다. 예, 미국 시장 흐름에서도 예, 보안 관련주들이 예, 급등이 나왔는데, 이 보안 관련주들이 보면 그 팔로알토나 예, 이제 클라우드 예, 서비스, 예, 이제 뭐 그 스트라이크라는 클라우드 스트라이크, 예, 이런 쪽의 주가들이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주가가 예, 지금 일 차 상승하고 가격 조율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이 흐름에서는 예, 오천, 오천삼백 원대에서 예, 오천 원대까지는 좋은 매수의 기회로 잡고, 예, 위로는 이 자리를 넘어서 육천오백 원 전후까지 연결시켜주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오늘 마지막 종목은 플리토입니다. 뭐 지금 이제 에이아이가 그 딥시크 때문에 좀 더 가속화의 흐름으로 연결될 텐데 주가가 예, 이렇게 내렸단 말이에요. 지난 예, 주에 추천했던 예, 지금 이제 그 종목은 예, 이제 강하게 올랐지 않습니까? 그 지금 그 그렇게 보면 이쪽에 시장을 하면서 먼저 조정받았던 종목 오를 거다. 그러니까 솔트룩스 같은 거를 생각해 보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예, 지금 가격보다는 기간 조정의 성격을 보였다. 이거 지난주에 추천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은 오히려 내렸으니까 여기 이만 사천 원대, 예, 여기가 좋은 매수의 자리요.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일 차 매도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월 두 번째 주의 핵심은 여전히 지수보다는 종목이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다시 재개될 것인지 그 여부가 중요하다. 만약에 외국인의 어떤 매수세가 재개되지 않으면 예, 그 일월, 이월 달 초반에 올랐던 것을 가격 조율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종목들의 시세는 좀 더 활발하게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이월 이 주차에도 화이팅입니다.